안녕하십니까. 세상 읽어주는 남자 이상훈입니다. 그 오늘은 파운드리의 생산 라인 확보 경쟁으로 이 팹리스들의 자금 지급 방식도 바뀌고 있다는 주제로 한 말씀 드리겠습니다. 그 아시다시피 반도체 산업은 매우 보수적입니다. 아, 칩은 제품의 성능을 좌우합니다. 아, 그러다 보니 불량을 원천적으로 허용하지 않는데요. 이 칩의 오류는 제품의 불량을 곧바로 의미하기 때문에 칩 테스트는 그 샘플링이 아닌 전수검사가 기본입니다. 이런 구조는 그 칩을 맡기는 팹리스와 칩을 만드는 파운드리 관계에도 영향을 주게 됩니다. 일전에도 말씀드렸듯이 아, 기본적으로 팹리스는 파운드리 교체를 아, 좋아하지 않습니다. 웬만해서는 기존 파운드리와 관계를 계속 이어가길 바랍니다. 이 파운드리 교체가 아, 칩의 불량으로 이어지는 한 요인이 될 수 있기에 더 그렇습니다. 그래서 팹리스와 파운드리 관계는 아, 장기 공급을 기본으로 깔고 갑니다. 아, 그런데 여기에 큰 변수가 생겼는데요. 바로 칩을 맡기는 기업이 크게 늘어나면서 파운드리 확보 경쟁이 이전과는 비할 수 없을 만큼 심해지고 있습니다. 아, 그 결과 안정적으로 칩을 공급받기를 원하는 팹리스들은 이 파운드리를 확보하기 위해서 지급 방식마저 바꾼다고 합니다. 아, 바로 칩 주문과 동시에 상당한 금액을 미리 파운드리에 지급한다는 것입니다. 이 팹리스들이 파운드리를 자기 쪽으로 확실히 끌어당기기 위해서 칩을 받기도 전에 미리 상당 금액을 파운드리의 보험금 형태로 지급한다는 얘기입니다. 이 관련 소식이 미 아이티 매체 더블유씨씨에프텍에 나왔는데요. 칩 제작 자체가 어려워지면서 파운드리가 갑, 그 팹리스가 을로 변화하면서 이 파운드리 입장에서는 미리 돈을 주지 않는 팹리스에는 아, 불이익을 줄 수 있을 만큼 사업 환경이 바뀌고 있다는 것입니다. 아, 예를 들어 티에스엠씨의 경우 올 삼 분기 매출이 백사십구억 달러 정도 되는데요. 그런데 올 삼 분기 기준 이런 식으로 아직 칩을 완성하진 않았지만 아, 팹리스로부터 받은 일시 수령액이 삼십팔억 달러나 된다고 합니다. 이 삼 분기 매출의 이십오 퍼센트 수준이나 되는 어마어마한 금액입니다. 이 팹리스와 아, 티에스엠씨의 특정 약관에 따라서 이 자금은 아, 수익으로 잡히지는 않는다고 합니다. 하지만 티에스엠씨 입장에서는 어마어마한 자금을 미리 땡기는 셈입니다. 이런 돈은 티에스엠씨가 지금 단행하고 있는 큰 규모의 대규모의 투자 자금 등으로 사용될 여지도 있을 것입니다. 그만큼 티에스엠씨로서는 요긴한 자금일 수 있습니다. 아마 엔비디아, 에이엠디 같은 대형 팹리스들이 티에스엠씨 생산 라인을 잡기 위해서 과거에는 감히 생각지도 않았던 이런 지급 방식을 실제 적용하고 있을 것으로 더블유씨씨에프텍은 관측했습니다. 이미 그 파운드리는 최근 칩 제작 가격을 크게 올렸는데요. 아, 크게는 이십 퍼센트 이상 칩 제작 가격을 올렸고 추가로 더 올릴 것이란 말도 나오고 있습니다. 여기에는 칩이 맞춤형으로 설계되면서 칩 제작 난이도가 갈수록 올라가고 있고 초미세 공정을 많이 활용하면서 부득이 제작 가격을 올려야 하는 측면이 분명히 있을 것입니다. 하지만 파운드리가 워낙 몸값이 올라가면서 칩 제작 가격을 크게 올려도 이 팹리스가 이를 다 받아들여야 할 만큼 시장이 파운드리 쪽으로 확 기운 것도 일정 부분 사실일 것입니다. 그런데 칩 제작 가격이 이처럼 올라간 상황에서 그 돈을 지급하는 방식도 미리 상당 금액을 파운드리에 내는 식으로 바뀌고 있다는 뜻입니다. 이 파운드리 전성시대라는 말이 실감이 나는데요.
일전에 그 이십팔 나노 칩을 통해서 파운드리 간의 칩 제작 가격의 차이를 살펴본 적이 있습니다. 같은 이십팔 나노 어, 칩이라 하더라도 이 티에스엠씨가 제시하는 칩 수주 가격은 유엠씨 글로벌 파운드리의 수주 가격보다 크게는 삼십삼 퍼센트가량 비쌌습니다. 또 중국 에스엠아이씨와 비교해서는 티에스엠씨의 제시 가격이 크게는 오십 퍼센트 이상이나 더 비쌌는데요. 그만큼 티에스엠씨가 시장에서 차지하는 위상이 탄탄하다는 의미인데요. 이 팹리스의 자금 지급 방식까지 바뀌고 있으니 이 티에스엠씨로서는 이래저래 어, 좋을 수밖에 없는 어, 상황이라는 생각이 듭니다. 이 보수적인 칩 시장에서 일 등으로의 쏠림은 어찌 보면 자연스러운 것입니다. 특히 라인 확보 경쟁마저 빚어지고 있는 상황에서 일 등으로 쏠림 현상은 더 심해질 여지도 있습니다. 이 팹리스들이 용량에 대한 선결제를 필사적으로 하고 있다는 얘기는 이런 관측에 더 힘을 실어주는 얘기, 얘기가 아닌가 싶습니다. 이런 소식을 보면서 앞으로 칩 가격이 더 오를 것이라는 점은 확실해 보이기도 합니다. 이 큰 틀에서 보면 삼성도 이런 현상의 어, 수혜자라는 점은 충분히 유추 가능한데요. 파운드리 이 위로서 파운드리에 유리한 자금 지급 방식이 삼성에게도 나쁠 리는 없을 것입니다. 하지만 그 삼성은 한편으로 티에스엠씨를 더 압박해야 하는 어, 추격자 입장입니다. 이런 틈새를 비집고 들어가 팹리스를 자신 쪽으로 끌고 와야 합니다. 어, 결국은 실력인데요. 자금 부담이 갈수록 커지는 데 따른 부담을 느끼고 있거나 혹은 반감을 느끼는 팹리스부터 어, 삼성이 유혹할 수 있을 것입니다. 제작 가격이 더 저렴하고 기술력도 차이가 없다면 팹리스 입장에서 계속 티에스엠씨를 고집할 유인은 줄어들 것입니다. 오늘은 팹리스들이 라인 확보를 위해서 자금 지급 방식도 선결제로 바꾸고 있다는 주제로 한 말씀 드렸습니다. 감사합니다.